안녕하십니까, 청해농원TV 김태입니다. 아, 제가 뭐 여러가지 실험을 하는데요. 어, 이거는 한봉, 한봉, 한봉 겨울나기, 겨울나기로 이제 전기 가온을 활용하는, 활용하는 뭐 그런, 그런 방법도 지금 하고 있, 있습니다. 그냥 뭐 가온을 하는 목적은 뭐 저는 그냥 보조적으로 겨울을 조금 더 좀 따뜻하게, 겨울을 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제 추운 겨울, 겨울에 온도를 내기 위해서 먹이를 먹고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조금 이제 도와주는 형태, 온도를 많이 높이진 않고요. 이제 벌이 냉혈 동물이다 보니까 너무 추우면 움직이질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움직일 정도만, 그 조금만 가온을 해준 그런, 이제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부 하는 게 아니고 일부분만, 그리고 뭐 강군도 실험해보고 약군도 실험해보고 하는데, 이거는 좀 강군이에요. 한번 열어볼게요. 뭐 이거 이제 설치하는 위치도 중요한데요. 저는 그냥 어 그냥 보조, 보조적으로 그냥 하다 보니까 뭐 아주 강하게 뭐 강하게는 하지 않고 진짜 얘네들이 움직일 정도만 그렇게 합니다. 제가 이게 봉지 사양을 좀 해준 상태고요. 뭐 굳이 할 필요는 없는데 얘는 강군, 밥, 밥도 많고 그래서 한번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기 가온의 장점이라면은 이제 얘네들이 이제 꿀을 먹고 온도를 올려줘야 되는데, 이제 그걸 조금 덜 해도, 그러니까 먹이가 이제 좀 덜 먹는, 덜 먹는다고 해야겠죠. 아주 얘는 강군이고 벌양도 많고 그렇습니다. 많지요? 한 장 더 열어볼까요?
이제 벌이 상당히 많죠. 이런 벌일수록 벌이 양이 너무 많아서 밥이 이제 순식간에 없어질 수가 있어요. 날이 따뜻해지고 그러면 이제 밖에 이제 꿀을 가져올 수 있으면 하는데, 이제 벌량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이제 봉지 사양을 해준 거예요. 혹시 이제 부족할지 모르, 몰라서. 보시면 이거는 이제 인터넷에서 뭐 주문할 수 있는 거고요. 이제 뭐 가온기 자체는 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거든요. 이제 제가 지금 시간이 되면 한번 간단히 이제 만드는 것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이제 좀 약군을 한번 볼게요. 이 토종벌은 약군이거든요. 한번 이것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벌이 많지는 않습니다. 한번 어, 어, 양벌도 보이네. 얘는 제가 날개를 잘라 놓은 건데, 한 번은 뭐 굳이 뭐 날개 양벌 날개를 딸 필요는 없어요. 보시면 벌들이 자기 집을 다 갉아내서 이제 뭉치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보시면 공간이 비었죠? 이제 꿀을 먹어가면서 이제 이제 그 뭉치죠. 공처럼 이렇게 뭉쳐서.
이제 전기 가온이 좋은 장점 중에 하나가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벌을, 그러니까 먹이가 부족했을 때, 먹이가 부족했을 때 이제 밥을 줄 수 있는 있죠. 그러니까 날이 추우니까 이 온도가 낮으면 예, 사양액을 줘도 가져가지 못하거든요. 근데 전기 가온을 해줬을 경우, 어, 추운 날에도 먹이를 그러니까 공급해 줄 수 있다는 거, 그게 큰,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군인 경우 이제 얼어 죽지 않게 이제 관리가 가능하죠. 이제 그런 게 이제 큰 장점인 것 같고, 이제 활용하기 나름인데, 아무튼 저는 같은 경우는 이제 보조적으로, 보조적으로 아 이제 겨울을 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전기 가온 방법인 것 같습니다. 굳이 이제 충분한 밥이랑 뭐 밥장을 만들어 놓으면 이제 꿀이 양이 많다 그러면 뭐 겨울 나는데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이게 이제 계량벌통 같은 경우에는 음, 증식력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벌량에 비해서 밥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먹이가 부족할 경우에는 한겨울에도 체크를 해서 어, 반드시, 아무튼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체크를 하고 먹이가 부족하면 이제 공급을 해야 해줘야 되겠죠. 이제 뭐 설탕물보다는 이제 진짜 꿀을 주는 게 벌한테는 가장 좋겠죠. 뭐 경제적으로 <laughs> 여유가 있다 그러면 꿀을 사서 뭐 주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어, 사양액을 만들어서 이제 줘야겠죠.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